삼일운동 백 주년 특별기획 시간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평양 일대에서 삼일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 운동을 주도한 믿음의 선진들이 있는데요.
평양 산정현교회를 담임했던 강규찬 목사와 당시 조선예수교장로회 총회장이었던 김선두 목사의 민족 독립을 위한 활동을 취재했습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평안북도 선천 출신으로 선천 신성중학교에서 봉직하면서 민족정신을 함양하는 교육자로 활동했고 천구백십칠 년부터 천구백삼십삼 년까지 평양 산정현교회를 담임했던 강규찬 목사. 천구백십일 년 백오인 사건에 연루돼 이승훈, 양전백 등과 함께 투옥, 이 년간의 옥고를 치렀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평양 장로회 신학교를 졸업하고 평양 산정현교회를 시무하며 복음의 열정, 남다른 민족의 탁월한 목회 리더십으로 산정현교회를 평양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교회로 발전시켰습니다. 삼일운동이 일어나자 평양 일대의 삼일운동을 주도했다는 구실로 투옥됐으며 숭덕학교 교정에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격려연설을 했다는 이유로 일경에 체포, 다시 이 년간 복역했습니다. 삼일운동의 참여와 출옥 후 대사회적, 민족적 책임 구현을 통해 진정한 기독교 민족애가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주었고 김동원과 조만식 같은 민족 지도자들을 배출해 평양 산정현교회를 기독교 민족주의 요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삼일운동에 참여해서 이 년 동안 옥살이를 했고, 또 출옥한 이후에는 어, 물산 장려운동을 비롯한 사회계몽운동의 구심점 역할을 해왔고, 예, 그렇게 해서 어, 평양 지역의 민족운동을 이끌어가는 결정적인 인물이 바로 강규찬 목사님이었습니다.
민족을 가슴에 품었던 지도자 강규찬 목사는 광복을 사 개월 앞둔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구일 칠십일 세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조선예수교 장로회 제칠 대 총회장이었던 김선두 목사, 평안남도 대동 출신으로 이십칠 세에 평양 숭실중학교에 입학, 평양 숭실전문학교와 평양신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신학교를 졸업한 지 오 년 만인 천구백십팔 년 조선예수교 장로회 제칠 대 총회장에 피선됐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당시 평양지역 조선독립선언식의 사회를 맡고 기독교인들에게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삼일 독립만세운동에 적극 참여하라는 메시지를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경은 평양 일대 삼일운동을 주도했다며 김선두 목사를 투옥했습니다.
김선두 목사님은 당시 어, 총회장으로서 그 다음에 또 서문회계 담임이었기 때문에 이기도 하지만 그분이 강단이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 어, 강규찬 목사님과 김선두 두 사람이 축이 되어서 어, 평양에 어, 예, 삼일운동을 어, 준비하고 계획하고 전체를 결집했다고 해도 과언이 예, 아닙니다.
이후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조선예수교 장로회 제이십칠 차 총회를 앞두고 일제의 탄압을 받자 그는 일본 기독교계의 협조로 일본으로 건너가 당시 국내부 대신 국회의원, 일본 육군대장 등을 찾아가 한국교회가 당면하고 있는 어려운 입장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의 기독교인들로부터 협조의 언약을 받고 평양으로 돌아오는 열차에서 체포돼 개성경찰서에 수감됐습니다. 석방되자 곧 만주로 망명한 그는 만주신학원, 즉 봉천신학원에서 박형룡, 박윤선 등과 같이 신학교육에 전념했고 광복 후 지병으로 천구백사십구 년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삼일운동이 일어났던 당시 평양 일대에서 삼일운동을 주도했던 강규찬 목사와 김선두 목사, 우리 민족의 독립을 위해 헌신한 믿음의 선진들의 애국심과 신앙심이 우리 사회와 한국교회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씨티에스 뉴스 최대진입니다.